자신의 소망이나 다짐 같은 것을 적어서 대문이나 기둥이나 벽 같은 곳에 붙여두는 글귀를 첩자라고 하죠. 첩자 중에서도 새해를 맞이하면서 써 붙이는 글귀를 춘첩자라고 하죠. 입춘첩자라고도 합니다. 줄여서 춘첩 또는 입춘첩이라고 합니다. 춘방이라고도 하고 춘축이라고도 합니다. 다양하게 호칭이 있네요. 이 첩자 속에 그런 다짐이나 소망 같은 것을 적어서 기둥 같은 곳에 붙여두는 글귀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자는 별 뜻 없이 명사 뒤에 붙는 접미사의 용도로 쓰였습니다. 이런 류의 낱말이 우리 주위에 많이 있죠. 의자, 골자, 책자, 마을의 정자, 집안의 탁자, 눈동자 할 때 동자, 박스를 의미하는 상자, 수도 없이 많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렸습니다. 새해를 맞이하면서 짓는 이 춘첩에 어찌 춘자가 들어있을까요? 유심히 우리가 살펴보면은 입춘을 전후한 시기에 설날이 듭니다. 올해 설날이 입춘 전이면 대개 내년에는 입춘 후입니다. 이렇게 입춘 전후를 번갈아서 설날이 든다, 이런 말씀이죠. 입춘과 설날은 아주 비슷한 시기라고 봐야 하고, 설날이 한 해의 시작이면 입춘이 봄의 시작이라고 하죠. 그 두 시기가 비슷하니까 결국에는 입춘이나 설날이나 한 해의 시작이고 봄의 시작이다. 1년의 시작, 24절기의 시작은 입춘, 곧 설날이다. 신춘이라는 말도 어떤 특정한 날이라기보다는 설날과 입춘 무렵을 가리키는 말이다. 이렇게 새기면 좋으리라고 봅니다. 우리에게 친숙한 춘첩이 바로 이런 것들이죠. 많이 있지만 두 개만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소지 황금출, 계문 만복래. 소자는 빗자루로 쓸다 이런 뜻이죠. 땅을 쓸면 황금이 나온다.
부지런하면 가난을 면할 수 있다. 부자가 될 수 있다. 이런 의미로 새기면 좋겠네요. 개문만복래는 문을 열어두면 많은 복이 들어온다. 문을 열어두면 밖에 좋은 기운과 좋은 사람과 더불어서 행복이 들어온다. 열어둔 문으로 거지가 들어왔다. 가엾은 거지에게 따뜻한 마음으로 따뜻한 밥 한 끼를 대접하는 집안에 복이 들어온다. 이렇게 새겨도 좋지 않겠습니까? 건양다경 입춘대길. 맑고 밝고 따스한 봄 기운을 받아서 좋은 일, 기쁜 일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이런 의미가 건양다경에 있을 것입니다. 저의 22강을 참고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한 바가 있죠. 입춘대길이야 설명이 더 필요 없는 좋은 말이죠. 일전에 어떤 친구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봄으로 들어간다. 봄이 시작된다. 그런 의미로 입춘이라는 말이 있을 텐데 어찌 들립자가 아니고 설립자인가 <laughs> 하고 물어봤어요. 여기서 이 립자는 서다라는 뜻이 아니고 곧, 즉시 이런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곧 봄이다 이런 뜻이죠. 임하다 이런 뜻도 이 립자에 있습니다. 임할 립, 눈앞에 와 있다. 봄이 바로 눈앞에 와 있다. 이런 의미로 새겨도 좋겠습니다. 이렇게 한쪽에는 소지 황금출, 한쪽에는 개문만복래, 또 한쪽에는 건양다경, 한쪽에는 입춘대길, 이렇게 대구로 쓰지요. 대구로. 상대가 되는 글귀 또는 짝이 되는 글귀, 이런 의미로 새기면 좋겠네요. 조선시대에는 이 선비들이 이렇게 시의 형식으로 지어서 춘첩으로 삼는 일이 많았습니다. 이것을 시의 형식으로 된 춘첩을 첩자사라고 하죠. 첩자사, 첩자시라고 한들 뭐 틀렸다고 하랴 싶습니다. 이 시간에는 1500년도를 전후해서 살면서 사간원의 우두머리인 대사간, 그러니까 임금님에게 바른 말을 아뢰는 일을 관장하는 그 부처의 장이었으니까 대단히 청렴하고도 학식이 있는 사람이라야 그 수장인 대사간을 하는데, 그 대사간을 지내고 공조판서도 지냈던 김안국 선생이 지은 첩자사 한 편을 감상해 봤으면 합니다. 김안국 선생이 49살 되던 1526년 병술년 새해를 맞이하면서 감회에 겨워서 지은 첩자사입니다. 이 제자는 짐을 싣다 뭐 이런 의미로 주로 쓰이지만 여기서는 해제자로 새깁니다. 해년자처럼요. 천재일우의 기회, 천년에 한 번 만나는 귀한 기회, 이런 의미 아닙니까? 그때의 제자처럼 여기서도 해제자로 새긴다 이 말씀이고, 다할 공자는 끝이라는 뜻이죠. 끝공자로 쓰였습니다. 그리고 이 고라니 미자는 고라니라는 동물의 의미로 쓰인 것이 아니고 늙다, 늙었다 이런 의미로 쓰였습니다. 그리고 기러기 홍자는 역시 기러기라는 의미로 쓰인 것이 아니고 여기서는 크다, 넓다 이런 의미로 쓰였습니다. 고칠경이라고도 쓰이는 이 글자는 다시 갱, 또 갱으로 새겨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긴 장자는 여기서는 언제나, 늘, 항상 이런 의미로 새겨야 되겠습니다. 칠제전원답 불궁하니, 7년간 전원 생활의 즐거움이 끝이 없으니 미신난답 성은홍이로다. 늙은 몸으로서 임금님의 크신 은혜에 보답하기가 어렵구나. 신년 경작 하소망이리요. 새해를 맞아서 또 무슨 소망이 있겠는가? 무슨 소망을 만들겠는가? 이렇게 직역되지만 무슨 소망이 있겠는가? 무슨 바람이 있겠는가? 이렇게 의역하면 좋겠습니다. 유원장이 격양옹이로라. 오직 유자는 뭐뭐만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더 좋을 때가 많습니다. 언제나 욕심 없이 태평하게 살아가는 격양옹이 되기만 원하노라. 김안국 선생의 집 동쪽 문에다가 붙여두었다는 이 첩자사인데요. 전원생활의 즐거운 태평성대가 되도록 나라를 잘 통치해 주신 임금에 대한 고마움, 또 격양옹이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이 잘 그려져 있는 첩자사죠. 연세 드신 분들께서는 이 작자의 여생처럼 즐겁고 또 태평한 여생이 되기를 기원하시고, 젊은 분들께서는 본인들과 부모님의 여생이 이와 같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음미해 보시면 어떨까요? 저는 이 첩자사를 나름대로 좀 의역해 보고 싶습니다. 이 성은이라는 말은 임금님의 은혜라는 뜻 아닙니까? 오늘날의 상황에 맞도록 예수님이나 부처님의 은혜, 예수님이나 부처님 같은 분의 은혜, 이렇게 새기고요. 격양옹은 욕심 부리지 않고 이웃들과 더불어 건강하게 살면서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는 노인, 이렇게 새겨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칠제전원락 불궁하니, 7년간 전원생활의 즐거움에 한이 없으니, 끝이 없으니 위신난답 성은홍이로다. 늙은 몸으로서 예수님의, 부처님의 크신 은혜에 보답하기가 어렵구나. 신년쟁작 하소망이리요. 새해를 맞이해서 달리 또 무슨 소망이 있겠는가. 유원장의 격양옹이러라. 언제나 욕심 없이 이웃들과 함께 건강하게 살면서 이 사회에, 이 세상에 작은 보탬이라도 되었으면 좋겠구나. 지난 23강에서 태평성대를 구가하는 노래 격양지가를 살펴봤죠.
땅을 치면서 부르는 노래. 이 노랫말은 이랬죠. 일출이작하고 해 뜨면 들에 나가 일하고 일입 이식하네. 해가 지면 집에 들어와 쉬네. 작정이음하고 우물 파서 물 마시고 경전이식하니 논밭 갈아서 밥을 먹으니 재력어가 하유재리요. 임금의 힘이, 임금의 통치력이, 임금의 덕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욕심 없이 건강하게 또 소박한 행복을 누리면서 사는 사람의 모습이 그려지는 그런 노래네요. 지금 땅을 막대기 같은 거, 호미 같은 걸로 치면서 박자를 맞춰서 노래를 부르고 있는 사람은 노인인데요. 격양지가를 부르는 이 노인이 바로 이 김안국 선생의 춘첩에 나오는 격양옹과 동일 인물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이 격양지가를 부르는 노인이 되고 싶은 소망이 있는 그런 첩자사네요. 제가 20살 무렵부터 쓰던 아호가 하나 있습니다. 무수옹이라고 하는 호죠. 사전에도 있습니다. 근심 걱정 없는 노인 이란 뜻이죠. 근심 걱정 없이 행복하게 늙어가는 노인. 이 말은 이 격양옹과 비슷한 말이라고 해도 좋지 않겠습니까? 오늘은 전원생활의 즐거움을 누리고 태평성대를 구가하면서 태평하고 건강한 삶을 살아가는 격양옹이 되고 싶다는 그런 신춘 첩자사 한 편을, 김안국 선생의 첩자사 한 편을 감상해 봤습니다. 여러분, 새해도 복 많이 받으십시오.